자, 아바타 검기 한번. 와! 자, 이번 경기는요, 예, 삼 대 삼 엔젤 게이트에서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크리티컬 삼십이 님, 워크, 워프 스파이더 엑사크, 엠알클랜의 로브님, 카오소서러, 따사스님의 포스 커맨더를 선택해 주셨고요. 대머리. 자, 서바이벌리스트님의 아마 엘다 워록이고, 로얄님의 장군님, 제너럴 로드, 아, 소코드님의 테크마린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과연 이번 삼 대 삼 얼마나 재밌을지 한번, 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돌아왔습니다. 엔젤 게이트로. 너무나도 오랫동안, 예, 엔젤 게이트로 우리가 왔습니다. 자, 천사의 문이라고 펼, 예, 펼쳐지는 이 맵에서 삼 대 삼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크리티컬 삼십이 님의 검은색의 엘다, 그리고 여전히 로브님의 카오스 소서러, 그리고 파란색의 울트라마린을 선택해 주셨고요. 자, 오른쪽에, 예, 서바이벌리스트님의 울스의 엘다, 그리고 임페리얼 가드 로얄님이시고요. 노란색의 우리 소코드님의 테크마린입니다. 자, 일단 남쪽에서는 테크마린, 그리고 따사스님의 스페이스마린, 스페이스마린 대 스페이스마린, 노란색과 파란색으로 좀, 예, 점치를 볼 수가 있겠고, 위쪽은 우리 서바이벌리스트님과 크리티컬 삼십이 님, 엘다 대 엘다의 자존심을 건 대결이 되겠네요. 중앙 쪽에서는 로버님과 로얄님 또다시 만났습니다. 이분들도 참 질긴 악연이야. 일 대일, 삼 대 삼, 삼 대 삼 두 번이나 만났기 때문에,
Adding support structure.
예, 질긴 악연을 계속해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아, 만나면 반갑다고 둠볼트부터 한번 쏘아주고요.
Support structure complete.
자, 일단 삼 가드맨으로 시작하고 있는 로얄님. 자, 크리티컬 삼십이 님 삼 가디언. 자, 서바이벌리스트님 삼 가디언. 이거 진짜 누가 누가 잘하나의 싸움인데, 개인적으로 워록이, 예, 워록이 만레, 그, 슬슬, 예, 삼 tier까지 갈 때까지는 약간 좀 힘들거든요. 그 전까지는 워프 스파이더 엑스카가 조금 더 좋아요. 워낙에 운용하기 좀 더 편하기도 하기 때문에. 자, 일단 가디언들 도망가주고요. 자, 이쪽도 워프 스파이더 도망가줍니다. 워록이 일단은 다른 건 몰라도 나중에 삼 tier 올라가서 무장 전부 다 했을 때는 진짜, 예, 제다이가 두렵지가 않습니다. 제다이가 저리 가, 저리 가라죠.
Adding warp generator.
자, 계속해서 둠볼트 하나씩 던져내주면서, 자, 중앙 쪽에서 교전 치, 예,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벙커가 이번에 많기 때문에 건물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하느냐가 또 관건이고, 안 그래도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유저였기 때문에 건물들을 굉장히 좀 잘 활용을 해주실 거예요.
자, 유탄 발사기가 나름 다 조그마한 수류탄 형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데미지가 잘 들어가거든요. 나와줘야 돼요. 아이고, 두두둥. 자, 안에 들어가 있는 건 하복잉, 에, 카스, 예, 카오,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팀이고요. 남쪽에서는 현재 테크마린을 몰아내고 포스 커맨더, 예, 공대생을 몰아내고 우리 체대생들이 예, 밀어내주고 있었습니다만 여전히 공대생들도 열심히 예, 발품 팔아서 힘겹게 싸움 걸어주고 있습니다. 자, shotgun knockback으로 적절하게 걸어주고요. 또 이제 포스 커맨더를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스카우마린 팀의 shotgun이기 때문에
The foes an ally has gained control of a victory point. An opportunity to
자, 일단은 가드맨들 체력 없어서 도망가주고요. 추가적으로 등장, 등장한 건 중앙의 팀. 거의 약간 이쪽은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예요. 이쪽은 진짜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의 느낌이 예, 강렬합니다.
Our allies suffer casualties.
자, 나름 거치팀 해주고 거치팀 예, 싸워주고 있는데 유탄 발사기가 예, 거치팀을 적절하게 카운터 쳐주고 있기 때문에 예, 빠져줍니다. 자, 아래쪽에서는 제압 예, 거치팀을 이제 밀어내면서 포스 커맨더 storm shield 갖고 들어가주고요. 긁어줍니다. 거치팀 몰아주고 들디아 남쪽은 체대생 쪽, 예, 왼쪽 라인업이 가져갑니다. 자, 위쪽에서는 지금 서바이벌, 와, 여기 지금 에너지 보호막 지금 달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레인저, 레인저, 레인저 잡기 위해서 가디언들 지금 몰아서 들어왔는데, 자, 원체 체력이 없기 때문에,
We are losing a victory.
자, 도망가는 라인업에, 도망가는 라인에 수류탄 하나 던져주나요?
Operational.
자, 수류탄까지 던져주진 않고요. 다른 데 좀 더 신경을 써주고, 위쪽에 있는 victory point.
Has secured.
자, 서바이벌리스트님 쪽에서 가져갑니다. 슈리켄 캐논 weapon 팀 나왔고요. 자, 위쪽에 좀 중요한, 막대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일 대일 라인전도 일 대일 라인전이지만 일 대일 라인전을 이겨내고 상대편 발전기로 가느냐가 또 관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위쪽 라인업이 굉장히 좀 중요한 라인업이고, 남쪽에서는 당연지사, 예, 아마 중앙 쪽 싸움 대충 깃발 나눠 먹고 아마 남쪽으로 내려서 투컬로 싸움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현재 중앙 쪽에서 일 대일 싸움이 정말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Our allies have lost a structure.
자, 어, 근데 여기 너무 레인저도, 어, 와!
The foe a vital resource.
와! 야, 이게 워록이죠! 이게 워록이죠! Immolation, 예, Immolator, 예, 불칼에, 예, 워기어, 불칼 워기어로 바닥에 불 지펴놓다가 체력 거의 다 떨어질 때, 예, 바로 장풍 한번 쏘면서 한 번 분석했습니다. <coughs> 자, 초반에 가디언 분대 삼 가디언으로 움직여주는데 삼 가디언 중에 한 분대라도 잃어버리면 엘다한테 좀 피해가 좀 극심하거든요. 자, 건물 안에, 아이고, 건물 안에 못 들어가게 지금 예, 워프 스파이더로 뭘 안에 줬는데, 예, 들어왔다 다시 빠져주고요. 자, 위쪽 고인물, 예, 위쪽은 거의 고인물들의 거의 뭐, 예, 정말 화려한 전투가 계속되는데, 자, 바로 아래쪽 천정, 청정수가 나, 나도, 나도 고인물이 될 거야 이러면서 지금 왔다가, 예, 지원 들어왔고요. 전체적으로 이 티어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예, 로보님 제어가 이 티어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따사스님도 현재 이 티어인데 일 택마, 일 택마에서 추가적으로 나온 게 없는 건지 아니면 죽은 건지 모르겠네요.
One of our generators is under attack. We have lost
자, 중앙 쪽 라인 싸움도, 어, 유탄 발사에 대박 들어갔습니다. 살짝 위험해요. 예, 다행히 retreat한테 성공해주고요. 자, 여기서 가드맨, 가드맨, 가드맨. 야, 둠볼트 맞고요. 설마, 설마, 아, 쓰러집니다.
New warriors are available to join the battle. Generator operational.
자, 다른 던오브워 시리즈에 대한 비방은 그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예, 뭐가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남 비방, 예, 다른 거 비방해서 올릴 거보다는 자기 게임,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어떤 컨텐츠를 생산할까를 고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던오브워 시리즈 비방은, 예, 안 해주셔도 좋겠어요. 난 다 좋아하기 때문에. 자, 수류탄 던져줬지만, 예, 다행히, 예, 에너지 보호막 뒤에 있으면 수류탄도 어느 정도 데미, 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위쪽에서는 포스 커맨더가 스톰 쉴드까지 가고 남쪽에 있던 따사스님이, 예, 맨 하반 하다 보니 남쪽에 따사스님이 위쪽까지 올라갔어요. 안되겠다. 이 몸이 직접 나서겠다. 아, 근데 렐릭 개발진들 지금 남아있는 게 던오브워 원 개발진들이에요. 그 던오브워 쓰리 만들었던 개발 총괄도 필립 볼도 던오브워 원 개발했던 사람이에요.
Infantry perishing.
우와, 뭐야! 자, 샷건 넉백이랑 수류탄인가요? 예, 순식간에 헤렉트 한 번대 분사.
Deploying shuriken cannon.
자, 중앙에서 지금 따사스님의 레이저백 올라가면서 여기저기 지원을 하는데, 어, 레이스로드? 어, 이렇게 보기 드문 형님이 한번 또 등장을 해주시네요. 근데 레이스로드가 내가 알기로는 워커 중에 구리도 제일 구린 걸로 알고 있는데, 왜냐면 그만큼, 예, 구리다는 걸 떠나서 정말 안 보이는 친구 중에 하나거든요.
자, 돌아다니면서 레이저백이 여기저기 있는 에너지 보호막 하나둘씩 철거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움직여주면서. 자, 이쪽 오그린. 차 빼, 개새끼야! 차 빼! 어, 얘, 차 빼, 개새끼야! 이러면서 지금 얘 마동석 여섯 명, 네 명이 지금 와가지고 예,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 레이스로드 더 큰 형님 오셨거든요. 자, 제압당하고요. 제압당하고 그 뒤에 있는 예, 에너지 보호막 뒤쪽으로 빠져주는데 아무리 그래도 레이스로드와 상대하는 건 좀 힘듭니다. 예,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laughs> 멍멍이라는 순화된 표현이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영화 명대사는 개, 그, 마동석의 명대사는 개, 개새끼양인걸. <laughs> 마동석의 명대사는 내 머릿속에 지워지질 않아요. 건물 안에 있는 건 슈리켄 캐논 웨폰 팀이었어요. 자, 이 와중에 이쪽도 지금 기갑 하나가 등장을 했네요. 블러드 크러셔 등장을 해주고요. 자, 이쪽에 있는 스톰 트루퍼 분들은 아마 멀티멜타를, 그, 그 meltagun을 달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need 에이티, 예, anti-tank가 필요하다. 나와주죠, 바로. 예, 바로, 예, 브라이트랜스 웨폰팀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 다이 어벤져를, 아니, 삼 가드맨들은 아직도 지금 운영 중인데, 레벨 이? 예, 대체적으로 레벨 이에요. 에이티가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요거 상대하기 위함이겠죠? 자, 중앙 쪽에서 가드맨들 나오면서 화염방사기 들고요. 화염방사기 들었다는 거는 지금 약간, 예, 분위기도 분위기지만은, 여기 있는 발전기를 노리기 위함도 있어요. 자, 오그린 갑니다. 오그린 갑니다. 워커 빼이 개새끼야. 워커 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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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저, 레인저 도망갑니다. 레인저 도망갑니다. 아, 눕고요. 더 이상 레인저가 있을 때가 아니고 처형 들어갔어요. 지금은 처형, 아, 아니다, 아니다, 뭐, 아니다. 야, 처형 들어간 거 맞, 아닌가? 아니구나. 아, 맞는 거 같은데? 처형 들어간 거 맞는 거 같은데? 예, 지금은 처형 들어간 거 맞는 거 같아요. 장군님이 현재 그거, 그거기 때문에, 예, 처형 들어간 거 맞고. 자, 이동속도 향상 스킬까지 지금 걸어둔 상태로 지금 오그린, 예, 엄청나게 빨리 날아가 주고요. 자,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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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아이고. 자, 아프거든요, 수류탄. 사, 십사, 십사 플러스 십삼, 사, 아, 예. 자, 워프 스파이더 팀까지 나와면, 나오면서 슬슬 이 티어 때, 예, 싸움으로 들어갑니다. 자, 아군들 힘 받아주면서 레이스로드 뒤, 예, 다시 한번 더, 예, 원거리 공격으로 무마시켜주고요. 자, 로켓 런처까지 달고 왔지만, 자, 여기는 병력들 많거든요. 카오스 드레드노트까지 함께 있어요. 자, 오그린 분대 분대장 불그린까지 달아주면서, 지금 던오브워 그래도 지투에이나 이런 데서 싸게 팔걸요? 예, 세일한, 워낙에 마-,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Point to the enemy. We have lost the generator to enemy. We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자, 현재 삼백 포인트. 지금 현재 파란색 진영은, 예, 파란색 진영은 이제 삼백 점 미만으로 점수가 떨어졌고, 현재 이제 삼, 예, 빨간색 진영은 삼백이십팔 점. 그래도 상당히 좀 비등비등한 점수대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백팔십사 점 대 삼백이십팔 점이에요. 자, 지금 카오스 젠치 쪽 우리 로브님께서도 나름의 워커팀들 그리고 이제 카-, 데몬 엔진들을 나와주면서 야, 나름대로의 전력 충원을 해줬고요. 자, 이터널 워 워기 업그레이드랑 여러가지 이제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팀에게 워기를 좀 달아준 걸로 보이죠.
Has gained control of a victory point.
자, 하복팀도 있네요. 하복팀, 하복팀이 현재, 예, 코르네 인장. 자, 위쪽에서 일단 원자 엘다 올라가는데, 아, 삼 티어 신호탄 올라가나요? 자, 워프 투척 그리고 크로노스의 마검. 근데 자, 무조건 갑옷이 올라가야 돼요. 갑옷이 올라가야지 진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자, 삼 티어, 삼 티어, 슬슬 삼 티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만티코 올라갔습니다. 만티코. 아, 이 만티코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자, 건물 안에서 열심히 heavy bolter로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긴 한데, 자, 테크마린, 테크마린, 옴니시아, 아, 걸렸어요. 블러드 크러셔 걸려, 걸렸고요. 마나랑 지금 기가, 야, 스톤 걸렸습니다. 거기다가 로켓 런처까지 맞아버리면서 블러드 크러셔 여기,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자, 하지만 뒤쪽에서는 예, 카오스의 예, 코른 군세가 예, 믿는 건 젠치인데 인장, 코른의 인장을 달고 있어요. 카오스 언디바이드네요. 자, 만티코, 만티코 나갑니다. 자, 근데 만티코 너무, 너무 가는 거 아닌가요? 너무 가는 거 아닌가요? 예, 빠져야죠. 여기다 만티코 지금 여기다 쏘면, 아, 와, 워프 스로우! 와! 워프 스로우에다가 퇴근 라인에다가 만티코의, 자, 포격까지. 좋아요. 예, 서바이벌리스트가 또 이 서바이벌리스트님, 아, 이걸 잘하시거든요. 예, 워프 스로우, 예, 워프 투척, 투척 스킬이랑, 예, 가디언 분대 수류탄 스킬을 정말 잘 써가지고, 젠치 없는 젠치팀. 아, 젠치 없는 젠치팀. 자, 그러면서 빠르게 서바이벌리스트님의 아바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God of War, 전쟁의 신.
자, 브라이트라이스 웨폰팀 일단은 예, 구사일생으로 지금 빠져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I sense the spark of our life extinguished.
자, 워프 스파이더가 원테만, 원때만큼은 진짜 원때만큼 개사기는 아닌데 다행히.
To deprive us of a vital resource point.
자, 임페리얼 가드가 중앙 쪽으로 좀 찌르게 들어갔는데 만티코어, 예, 아바타 지금 갈 때까지 기다리나요? 하늘에 떨어지는 건 뭐죠? 아, 아 따사스니의 예, 어솔 터미네이터 망치 들고 뚜카페로 왔어요. 자, 지금 예, 만티코어가 지금 레이스로드 잡아볼 만한 타이밍이거든요. 오그린이랑 오그린이랑 함께. 자, 잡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아, 잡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쪽, 예, 어솔 터미네이터 있긴 한데, 자, 이쪽도 아바타가 와가지고 전쟁의 신, 예, 악, 예, 전쟁의 신 아바타 칼서, 예, 칼로 한번 슥슥 긁어주고요. 자, 포스 커맨더 누웠습니다. 슬슬 삼 tier로 가는 거, 예, 친구들이 많아지고요.
Our allies suffer casualties.
자, 아바타 검기 한번, 와! 대박 터졌다, 대박 터졌어. 자, 그리고 아바타, 아, 와, 만티코어 공격까지. 자, 총공세 들어갔습니다. 자, 카오스 소서러까지 누워버렸고요. 지금 순식간에 로봇님 병력 다 털렸거든요. 자, 거기다가 서바이벌리스트, 아, 천우, 예, 천우의 로브까지, 예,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잠깐 동안 워록을 좀 집중으로, 예, 조명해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워록 게다가 레벨이 오기 때문에 상당히 막강할 겁니다.
The enemy has two hundred points remaining. Our aspect warriors have fallen to the enemy.
자, 병력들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빨리, 아, 근데 여기서 예, 블루팀, 예, 지지를 선언하게 되네요.
Somewhere he went astray.
아, 안타깝게도 서바이벌리스트님, 예, 워록 대신에, 워록 대신에, 예, 아바타가 명경기를 펼쳐줬었네요. 예, 아주 좋았습니다. 재밌었던 경기고요.